안녕하십니까, 산삼이랑약초랑의 강일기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예, 토요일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뽕나무와 비슷한 나무들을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산에 올라왔습니다. 얘는 뽕나무예요, 여러분. 얘는, 예, 이거는 뽕나무인데 여러분들이 산에 가서 뽕나무하고 비슷한 거를 헷갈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뽕나무와 흡사한 나무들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 지금 뽕나무 자체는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거의 뭐 웬만한 분들은 뽕나무가 어떻게 생겼다 정도는 다 아실 텐데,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뽕나무하고 굉장히 흡사한 나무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해서 뽕나무 상황도 채취할 겸 그래서 산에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제가 그래도 조금 사이즈가 되는 뽕나무들을 찾으러 다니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환경이에요. 뽕나무 상황이 붙을 만한. 지금 이 앞에도 뽕나무가 한 3그루 정도 있는데 이런 환경이에요. 이런 환경. 이런 환경, 너덜지대, 그리고 뽕나무가 좀 군락져 있는 곳, 예, 그런 자리들이 아무래도 뭐 상황버섯이 자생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습이 있어야 합니다. 우와. 자, 지금 제 바로 앞에 뽕나무가 있습니다. 아씨야, 올라왔어. 자, 요렇게 생겼어요. 뽕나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가까이서 좀 근접하게 보여드리면 이래요. 껍질이 약간 우둘두둘하죠. 약간 일어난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도 뽕나무가 있고 여기도 뽕나무가 있어요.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뽕나무를 굉장히 큰 뽕나무들은 비슷한 나무가 한 두 가지 정도 돼요. 네, 산에 가면 누구나가 헷갈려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나무들이 한 두 가지 종류가 더 있는데, 오늘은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그리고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얘도 뽕나무거든요. 얘도, 예, 얘도 뽕나무인데 한번 봐보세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껍질이 약간 일어났다라는 느낌 있죠? 갈라져 있다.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그 나무가 바로 뽕나무인데, 이렇게 이 나무가 어릴 때는 약간 매끈매끈해요. 예, 좀 매끄럽다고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아, 이 나무는 균이 붙었으면 뽕상황이 붙을 만도 한데 안 붙었네. 자, 요렇게 요게 바로 뽕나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쓰러져 있는, 요 잘라져 있는 나무도 뽕나무인데, 여기는 뽕상황이 붙지는 않았어요. 뽕나무 상황이. 제가 좋아하는 이런 자리가 저는 뽕나무 상황을 찾기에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조금 힘들긴 한데 뽕나무 상황버섯을 찾기에 가장 적합한 그런 환경입니다. 이렇게 계곡을, 마른 계곡이든 물이 아주 많은 계곡이든 이런 계곡을 끼고 있고, 이렇게 돌이 좀 무너진 그런 너덜지대를, 저는 그런 자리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뽕나무 상황을 찾으려면 이런 자리를 굉장히 쫓아다니는 편입니다. 일단 이렇게 뽕나무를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제 뽕나무하고 굉장히 흡사하게 생긴 나무들을 찾아서 한번 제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보이면 바로바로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뽕상황을 찾는 게 우선이겠죠. 이렇게 다니면서도 뽕상황 한번 좋은 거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에 소태나무가 있네. 자, 제가 지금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소태나무라는 나무가 있어요. 뽕나무하고 굉장히 흡사하게 자라는, 그래서 저도 멀리서 볼 때는 아, 저 뽕나무네 하고 쫓아갈 수 있는, 예, 쫓아가서 아, 이거 소태나무인데 하고 돌아서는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 자, 봐보세요. 얘 뽕나무예요. 얘는 뽕나무입니다. 자, 보셨죠? 이렇게. 그 다음 저 위에 소태나무가 있어요. 소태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있는데, 아주 예전에는 공예품으로 굉장히 많이 쓰였던 나무기도 해요. 약재로도 쓰이는 나무이기도 하고요. 자, 요게 바로 소태나무거든요, 여러분. 요게 바로 소태나무예요, 소태나무. 이렇게 비슷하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나무하고. 그죠? 요게 바로 소태나무입니다. 소태나무.
헛개나무라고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헛개나무 아닙니다. 소태나무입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비슷한 나무 한 가지를 더 찾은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요게 바로 소태나무예요. 얘는 껍질이 좀 길게 벗겨지죠. 헛개나무도 이런 식으로 벗겨져요. 그래서 헛개나무, 뽕나무, 이 소태나무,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사람 헷갈리게 합니다. 멀리서 봤을 때 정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소태나무까지 보여드렸어요. 이파리가 좀 갈라지듯이 좀 뭐라 그래야 되죠? 그 가래나무 이파리? 그거랑 좀 흡사하게 생겼는데 가래나무 이파리보단 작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 이파리가 떨어졌을 텐데, 이파리가, 예, 요게 소태나무 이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요거 가래나무도 이렇게 양갈래로 찢어져서 나오죠. 예, 요게 소태나무 이파리입니다. 자, 요게 바로 소태나무예요. 일단 저는 이 훔을 더 수색을 해보고 저 위에까지, 그런 다음 넘어가면서 또 혹은 헛개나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까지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뽕상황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뽕나무를 만났는데 누군가가 긁어가고 올해 새롭게 돋은 뽕나무 상황 누룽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있어요. 네, 여기도, 그 다음에 저 위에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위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가 붙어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여기까지 다섯 군데. 이 자리가 지금 톱으로 쓸어 나간 자리거든요. 이렇게 두면 어쨌든 뽕상황이 기후만 맞고 온도만 맞으면 아주 잘 자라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거는 채취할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저 위에도 마찬가지고, 또 저 꼭대기에도 마찬가지고. 일단 이 안쪽을 더 한번 수색을 해보고, 예. 혹시 모를 놓치고 갔을 만한 뽕나무 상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또 제가 좋아하는 너덜지 되면서 뽕나무도 굉장히 많은 그런 자리까지 또 들어왔으니까 한번 수색을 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저 밑에서 꽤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하나 봤습니다. 그래도 사이즈가 좀 괜찮은 뽕나무 상황을 하나 봤습니다. 자, 저 위에 있거든요. 저 위에 제가 줌으로 한번 당겨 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오, 짜짜짜짜짜. 자, 저겁니다. 바로 저게 바로 뽕나무 상황 버섯입니다. 아, 이제 한번 저쪽으로 돌아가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도 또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일래나. 일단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지럽지 않도록. 이걸 보는 저도 어지럽네요. 천천히 천천히 거의 다 왔습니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짜잔. 네, 저게 바로 그 좋다는, 엄청 좋다는, 무지무지 좋다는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아, 잘생겼다. 아, 저 정도면은 그래도 한 300g 정도 나가겠는데요. 사이즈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일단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나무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뒤에 나무는 쌩쌩해요. 자, 다시 이 배율을 딱 맞춰서 뒤에 나무는 굉장히 쌩쌩해요. 근데 이 나무는 거의 다 썩었습니다. 제가 올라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나무를 썰 만한 도구도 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패스하고, 다른 걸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으로 봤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이 위로도 계속 뽕나무가 하나씩 보이니까 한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샤. 아, 좋다. 기분 좋다. 오, 그래도 뽕나무인데. 와, 이 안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홈이. 예, 저 위로도 지금 굉장히 자리가 좋거든요. 뽕나무가 이제 거의 다 죽어서 뭐 옆까지만 살아남은 그런 나무들도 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생할 수 있는 환경은 충분히 갖춘 것 같아요. 예, 저 밑에서도 뭐 채취할 수는 없었지만 뽕나무 상황 종균을 봤기 때문에 이 위까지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는데요. 아, 저거 잔나비 걸상 같아요. 말굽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그죠? 예. 아따 바람. 저게 잔나비 걸상 같은데, 제가 지난번 산행에서 잔나비 걸상하고 말굽을 거의 한 30km를 땄어요. 예, 잔나비만 해도 한 15km, 말발굽 버섯도 한 15km. 그래서 오늘 얘는 그냥 놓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따, 지금 많이 힘듭니다. 산을 지금 몇 개를 넘어가지고 정말 아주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 예, 오늘은 잔나비나 말굽은 그냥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저 밑에까지 내려갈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또 수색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다 돌아서 왔는데 더 이상 보이는 뽕나무 상황은 없었어요. 제가 오늘 헛개나무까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헛개나무도 보이는 게 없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만 내려가면 저 밑에가 이제 제가 차 대놓은 곳하고 거리가 얼마 멀지 않거든요. 예, 지금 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시죠? 아, 근데 여기 내려가는 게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쪽으로 내려가려고 해도 여기도 길이 안 좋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쨌든 내려가야죠. 예. 내려가야 끝나는 거니까. 저는 이제 하산할 생각입니다. 예, 뭐 이제 밑으로 한 200m, 예, 200m 정도만 이제 내려가면 제가 이제 차를 세워놓은 곳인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산불 조심 기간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오늘 산행을 해봐도 낙엽이 아주 바짝 말라가지고 정말로 담뱃불에도 쉽게 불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뭐 입산 통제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예, 앞으로. 그러면 입산 통제하는 곳은 되도록이면 이제 입산을 통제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예, 입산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단풍이 이제 최절정입니다. 최절정. 예, 뭐 주말인데 단풍 구경들 가시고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산삼이랑약초랑의 강일규였습니다.